할렐루야. 오늘은 골로새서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게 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 세우고자 하셨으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아멘. 우리는 지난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 되심을 배웠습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피로 우리를 하나님과 화평케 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과거에 어떤 자들이었는가? 오늘 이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은 사람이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다. 전에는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다라는 건 무슨 뜻인가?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이나 보이지 않는 것들, 곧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창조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창조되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온 우주 만물의 창조의 근원이시고 유지자이시며 주권, 주권자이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은 어떻게 살아, 살아야 하는 것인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야 되는데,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렇게 살고 있습니까? 온 세상 만물이 눈에 보이는 것이나 보이지 않는 것이나 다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기를 원하고 꼭 내가 주인이 되어서 살기를 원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해 주는 말이죠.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창조되었고 그를 위하여 창조, 창조되었다는 이 비밀을 세상은 알 수가 없습니다. 오직 교회만 안다라고 어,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 우리 자신들의 살아가는 모습을 볼 때에 우리는 과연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천지 창조의 중심이며 만물을 그리스도에 통일하시는 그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가? 말로는 예수님이 주님이심을 고백하지만 실제 삶은 내가 주인이 되어서 주인 노릇을 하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잠언서 삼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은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으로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종이 임금된 것과 미련한 자가 배부른 것과 꺼림을 받은 계집이 시집간 것과 계집종이 주모를 이은 것이니라, 이렇게 했습니다. 이 말씀에 보면은 종이 임금이 되는 것, 미련한 자가 배부른 것, 그리고 꺼리낌 받는 계집이 시집간 것, 계집종이 주모를 이은 것, 이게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으로 견딜 수 없게 하는 서너 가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종이 주인이 되고 계집종이 주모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보시겠습니까? 마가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거기 비유에 보면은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산 울타리를 두르고 즙 차는, 즙 짜는 틀을 거기다가 만들어 놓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주인은 타국에 갔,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때가 이르렀을 때에 농부들에게 그 포도원 소출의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냅니다. 그랬더니 그, 그들이 종을 잡아서 심히 때리고 그냥 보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주인이 다시 다른 종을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의 머리도 상처를 내고 능욕을 하고 그렇게 해서 또 보내기, 보내길래 또 다른 종을 보내니까 그들이 그 종을 죽이고 그 외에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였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주인이 생각합니다. 이제 한 사람이 남았는데 그가 가장 사랑하는 아들, 아들을 보내면은 그들이 아들을 존대하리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아들을 보냈어요. 그랬더니 농부들이 어떻게 생각합니까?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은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그들이 그 아들을 죽여서 포도원 밖에 내던졌다라고 했어요. 그랬을 때에 포도원 주인이 그 사실을 알았을 때 어떻게 하겠느냐? 포도원 주인이 와서 그 농부들을 전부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들이 포도원 주인이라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비유의 주인처럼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지금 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비유로 말씀하는 거예요. 자신들의 이 잘못을 깨닫, 깨닫고 회개하기를 지금 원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비유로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이 주인의 아들이신데 예수님을 죽여버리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그 비유하신 말씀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 십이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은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은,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희가 예수님의 이 비유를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무서워 예수를 버려두고 갔더라고 했습니다. 성경은 이처럼 하나님의 아들을 죽일 것이 이미 예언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안다고 해서 피할 수 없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대로 일어나는 거예요. 이를 통해서 인간이 왜 하나님과 원수되어 있는지를 밝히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마음으로 원수되어 있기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있는 것이 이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자기 인생의 주인인 줄 알고 살 뿐 아니라 온 세상이 자기가 주인인 줄 알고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었다라는 증거를 하나 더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에 보면은 간음하는 여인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간음하는 여자들이요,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의 원수임을 알지 못하느뇨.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게 하는 것이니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중에 싸움과 다툼과 요란함이 어디서부터 오느냐? 우리 지체 가운데 나오는 정욕으로 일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정욕이란 세상과 벗되고자 하는 것이고, 세상과 벗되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과는 원수가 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든지 인정하지, 인정하지 않든지 간에 현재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습은 세상의 중심을 자기에게 두고 살고 또 세상과 벗되고자 하는 그 모습을 어, 인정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있는 것이고 이것이 악한 행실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자들이 어떻게 원수 관계를 청산하고 하나님과 화목될 수 있는가? 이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제는 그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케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반역하여 하나님의 아들을 죽여버렸는데도 도리어 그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화목제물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십 절에서는 십자가의 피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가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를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하여 땅에 있는 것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화목케 되기를 기뻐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비밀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인간의 죄가 가장 궁극적으로 드러나는 그 십자가 사건이 동시에 하나님의 용서의 현장이 될 수 있었을까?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보다 지혜 있고 하나님의 약한 것이 사람보다 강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의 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마음으로 원수가 되어 악한 행실을 할 수밖에 없던 자들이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되는 것입니까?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하신 것은 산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하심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들이 아닙니다. 아무리 고집을 부리며 나를 위하여 살려고 해도 가만히 두지를 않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은 새로운 피조물을 어떻게 다루시는 것일까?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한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신 것입니다. 그 화목이란 저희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않으시고 죄를 알지도 못하시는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려 하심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피로 이루어진 비밀인 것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진노와 사랑이 함께 나올 수 있는 유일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시편 팔십오 편에 보면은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저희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셔서 야곱의 포로된 자들을 돌아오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포로에서 돌아오는 것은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여 주시고 저희 모든 죄를 덮으심으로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에베소서 이 장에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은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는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은 자들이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서 외인이요 소망에서 소망이 없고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다라는 것은 유대인과 이방인이 또한 원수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율법을 받았다는 유대인들은 율법이 있고 할례와 안식일이 있다고 그래서 이방인과 다르다고 여겼습니다. 율법을 통하여 인간이 죄인됨을 알게 하는 것인데 자기들은 이방인들보다 낫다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원수가 되어 있었지만 이 둘을 십자가의 피로 한 새 사람을 만들어 보내신 것입니다. 그리스도, 그러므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상관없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한 몸을 만들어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선지자들이 전한 복음의 내용입니다. 이렇게 하시는 궁극적인 목적이 이십이 절에 나오는데 이 골로새서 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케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느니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케 하사 너희를 거룩하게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고 책망할 것이 없이 서려면 어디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까? 그의 육체의 죽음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의 십자가 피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새로운 피조물이며 그것이 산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터를 흔들려고 하는 자들이 골로새 교회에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이십삼 절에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향하여 그들이 듣고 믿는 복음이 바른 복음임을 전하면서 흔들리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들은 복음의 풍성함이 얼마나 엄청난지를 온 우주적인 내용으로 선포하면서 믿음에 거하고 그 믿음의 터 위에 굳게 서라는 것입니다. 만일 너희의 믿음에 거하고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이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자, 그러면은 그 터 위에 굳게 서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너희가 들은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복음의 소망이란 일 장 오 절에서 말씀한 것처럼 하늘에 쌓아둔 소망입니다. 쌓, 땅에 쌓아둘 수, 어, 따, 땅에 쌓아둘 수 있는 내용이 아닙니다. 그래서 골로새 교회 성도들만이 아니라 지금도 성도들이 무엇에 흔들리는가 하면은 하늘에 간직된 소망이 아니라 땅에 마음을 둔 소망 때문에 흔들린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예수를 믿는데 왜 이런 어려움을 당합니까? 이런 흔들림 속에서 무엇이 우리를 흔들리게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십자가를 버리고 자기의 의로운 행위를 챙기기 위해서 나서는 것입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것이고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증거한 터란 한 가지뿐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이 터 위에 굳게 서는 것, 이것이 하나님과 화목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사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런데 이 일조차도 우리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우리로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굳게 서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흔들리지 말고 복음의 일꾼으로 충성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내조 교통 역사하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굳게 서게 하시고 흔들리지 말고 복음에 충성된 일꾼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주의 모든 백성들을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